갈라지고 난리가 난 거예요. 잘라서 거기에다가 아니 원래 오늘 머리 어제 스타일링을 안 하고 잤거든요. 김치를 보고 있어요. 아, 넷플릭스 그만 봐야 되는데 진짜 너무 넷플릭스 진짜 한 챕터씩 읽고 있네요. 이제 가볍게 해서 145분 다 탔습니다. 저만 이렇게 맨날.
이거는 오뜨쿠키의 말차 크림치즈 쿠키예요. 이거는 빵어니스타의 비스코티. 약간 크림치즈에 묻혀가지고 말차 맛이 그렇게 엄청 진하게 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봅시다. 쓰려던 유자 하나예요.
아, 건배하려다가 너 생각나가지고 이거 찾아왔어. 너 밤 좋아하니까 밤 치즈케이크랑 이거는 내 선물이야.
아, 진짜. 아, 감사합니다.
통 다 파운드야.
통 다 넣어. <laughs> 이거 다 귀엽다.
난 혹시 사진 찍을 때 쓰라고.
아하, 귀여워.
우리 강릉 언제 가냐? 10월 말에 가자.
우리 딱 2달 만이야. 이제 딱 2달이야. 그러니까 엄청 꾸덕해.
왕셔. 맛있다.
맛있어. 첫 헤이볼이야. 귤 엄청 바삭바삭하다. 첫 딸기야.
어? 완전 카카오가 카카오 맛이다. 안 단 카카오 맛.
그래, 그래. 이거 아사이베리만 엄청 진해.
나 아사이볼 한 번도 안 먹었다.
먹을래?
아사이베리가 원래 이런 맛이야?
약간 베리류인데 상콤하기랑 상콤도 아니고 약간 달달도 아니고. 너 스타일 아니지?
보기만 해도 상큼하지 않던가? 너한테는 시기.
신 정도는 아닌데?
상큼? 유자향이 엄청 많이 나.
근데 좀 맛있는 것 같은데?
한 년 더 먹어볼래. 되게 몸에 좋은 맛 나.
감사합니다. 택배가 와가지고 뜯어보려고요.
희화제가 부산 거예요. 이게 크럼블이고 이게 휘낭시에 같아요. 이번에 원래 부산 여행을 혼자 다녀오려고 했었는데 코로나가 심해져서 취소했거든요. 그래서 택배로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사온 열매제 과자.
미니가 선물로 준 단호박 파운드예요. 안녕하세요.
오늘 6시 반에 일어나서 알바 갔다가 7시간을 계속 일 엄청 진짜 꽉꽉 채워서 쉴 틈 없이 일하고 두 군데 갔다 왔는데 케이크 한 조각 사오고 이 배떡 로제떡볶이 드디어 먹어보는 거거든요.
4시에 끝나서
여기 들렸다가 좀 다른 두 군데가 다른 데예요. 그래서 둘 다 포장하고 하니까 근데 버스를 탔는데 너무 차가 막히는 거예요. 연말 마지막 날이라 그런지 퇴근 시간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진짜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그래서 너무 배고파요.
면이 다 불었을까봐 걱정되긴 하거든요. 분모자로만 했고 그 다음에 중국 당면 추가했고요. 그 다음에 보통 맛이에요.
진해 보여요. 아, 여기 양념이 맛있다고 한 이유가 있네. 대박. 소스는 약간 흐물흐물하고 설레는 떡 첫입. 아, 이 소스가 다 했다. 이거 쫄깃쫄깃 들리세요? 당면? 되게 두껍고 탱탱.
중국 당면 맛집이라고 꼭 시켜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추가했는데 여태껏 떡볶이에 넣어 먹은 중국 당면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메추리알도 들어있었어.
소시지 하나 더 있어요. 국물이 너무 맛있다 진짜.
히든폼의 딸기 레어 치즈케이크고요. 먹어보겠습니다. 무슨 순두부 같아요. 오, 질감이 진짜 특이해요. 맛은 요거트 맛 나고 레어 치즈라서 그런지 몽글몽글하면서도 탱탱한? 오레오 치즈도 맞는 것 같아요. 맛도 오레오야. 왕딸기, 왕딸기. 이게 과즙. 이쪽. 너무 좋다. 맛있어요. 짭조름한 아몬드들 가져왔어요. 아, 망고떡 맛있겠다. 무슨 맛이지? 아, 진짜 좋아.
근데 너무 배불러서 못 먹겠다.